안녕하세요. 코인스코어입니다. 사월 삼 주차가 마감되고 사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주도 주간 시황 영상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비트코인 일일봉 차트이고요. 저번 주 주간 시황 내용 한번 확인을 하고 가자면 사월 십사일 어, 요 마우스 커서 있는 요 자리에서 저번 주에 주간 시황 영상이 나갔고요. 이때 이제 주의 가격이 위쪽에 팔십팔 케이 요런 구간으로 잡아놨었는데 팔십구 점 사 케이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. 일 차 저항, 그 다음에 이 차 저항은 구십사 케이 정도까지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retest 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는 않았어요. 십사일에서 십오일 정도 됐을 때도 팔십삼 케이 정도 구간을 지켜주다가 오늘 아침이 돼서 이렇게 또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상승 시나리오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뭐 하락하는 시나리오는 따로 아예 언급을 거의 안 드릴 정도로 지금은 약조정 이후에는 그냥 반등할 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지금 현재 상태를 보시면 이게 약간의 요 시작하는 부분이 지금 오 파 형태로 좀 올라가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여기가 일, 이 하고 지금 삼 파 이렇게 나와서 뭐 사하고 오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, 여기 선을 제가 주황색 선을 지금 추가로 좀 그려놨는데 저항 구간을 조금 간격을 둬서 러프하게 두었습니다. 팔십팔에서 팔십구 케이까지 이 간격을 좀 두어가지고 지금 저항 구간을 잡아놨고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확하게 뭐 제가 타점까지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팔십팔 케이 구간에서 팔십구 케이 뭐 요 정도 사이에는 언제든지 저항이 좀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밑에 쪽에서 주워 놓으셨던 것들이 있으면 여기서는 일정량 수량 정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봉으로 넘어가서 또 보자면은 주봉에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음봉 이후에 양봉 연달아서 나오는 그런 차트 될 수 있다. 이때도 말씀드렸고 또 요때도 말씀드려서 이 이후에 양봉이 쭈루룩 나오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렸고, 어, 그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진행이 된 모습이 보이고, 요 빨간색 선에서 꼬리를 밑으로 좀 다소 남기기는 했지만 휩스 형태로 이렇게 좀 주기는 했지만 요 자리에서 충분히 이렇게 반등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월봉으로 또 좀 넘어가서 보면은 월봉에서는 또 주의해야 할 포인트가 또 좀 있습니다. 월봉 캔들 모양은 꼬리 많이 달린 양봉이어가지고 모양은 좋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락하던 음봉에서 아래꼬리 달린 음봉이 월봉에서 두 개가 나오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의 대부분 밑꼬리 달린 양봉이 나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음봉 음봉 그 다음에 꼬리 달린 양봉, 음봉 음봉 꼬리 달린 양봉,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시면 요 부분도 비슷한 모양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음봉 음봉 그 다음 양봉 이렇게 해가지고 아랫꼬리가 이렇게 많이 달리는 음봉이든 양봉이든 월봉이 아랫꼬리나 윗꼬리가 많이 달린다 라고 하면 꽤 주의해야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된다. 이거를 이제 또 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노란색 선이 단기선입니다. 월봉 단기선 이평선이 이 위쪽에 팔십구 케이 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랑 겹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봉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요 구간 팔십구 점 사 케이 뭐 이런 구간들이 월봉으로 치면은 이평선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또 단기적인 저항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요 구간을 뚫고 나서 요 위에 구간까지 가는 거, 요거는 월봉이 마감이 되고 난 다음에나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번, 이번 달 월봉이 또 단기선 저항을 맞아버리면은 다음 달 월봉에서는 또 다소 하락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어서 이번 달 안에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는지, 한 번에 확 뚫는지 아니면은 뭐 저항을 단기적으로 맞는지 이런 거는 다음 주까지는 좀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번 주 내용 정리하면은 간단합니다. 다음 주에 주봉 마감 날짜는 사월 이십팔일이고요. 근데 다음 주에 월봉 마감도 같이 있습니다. 그 주에 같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전달을 드려도 될 것 같고, 지금 저항 구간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. 약간 범위적으로 수정을 했습니다. 단적인 선보다는 조금 러프하게 이 범위로 표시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구간이 오면 어느 정도 충분히 계속 저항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일정량 부분 익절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. 그다음 이 차 저항까지는 구십삼에서 구십오 케이, 옛날 불장 꼬리끼리 모아놨었던 이 추세선, 어, 여기를 올라타기 위한 그 구간이 구십삼에서 구십오 케이 정도 되는데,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저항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본 뒤에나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차 저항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. 월봉도 이평선 저항을 맞으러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더 높고요. 이 차 저항까지는 확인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때 제가 이 부분 휩소 좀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가 있었는데, 이때 잘 버티신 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이때는 분명히 좀 공포감을 많이 조성될 거기 때문에 이런 거에 휩쓸리지 마셔라, 이런 얘기를 되게 여러 번 말씀드렸고, 일봉상에서 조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캔들 마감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이제 와서 보면 어떻죠? 주봉에서 보면은 저 빨간색 선 굉장히 오래전부터 그어놨던 겁니다. 몇 주나 몇 주 동안이나 지켜주다가 결국에는 꼬리 말아 올려서 요선 지켜준 꼴이 됐죠. 그러고서 이 뒤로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할 수 있을 거다, 이 얘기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결국엔 또 돌파를 해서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, 수익 실현 하실 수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에서는 수익 실현을 한 번씩 하시면 상당히 안정적인 매매를 또 진행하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우선 이 단기적인 저항 일 차 저항 구간에서 어떤 모습 보이는지를 또 좀 확인한 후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일 차 구간을 좀 넘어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또 alt들, alt들도 많이 상승할 수 있을 걸로 보여서 또 적합한 alt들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번 주나 저저번 주만 해도 다들 지금 미국의 관세 문제 뉴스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정신 없어 하셨을 텐데, 국내 증시라든가 아니면 미국 해외 나스닥 뭐 이런 쪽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었기 때문에 어, 그때 당시에 사실 이런 거가 비트가 영향을 받는 줄 알고 많이 겁나셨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이런 뉴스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차트상으로는 충분히 기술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, 잘 판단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수익 얻으셨을 거라고 믿고요. 이번 달까지는 일단은 상승폭이 더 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시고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. 특이사항이 있으면 중간에 또 긴급 시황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, 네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주간 시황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.